자, 우리 몇 번이야? 네. 몇 번이야?
사 번.
사 번 할 차례야?
네.
오케이. 음, 아, 여러분들 그 사 번 넘어가기 전에 그 삼 번에 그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보면은 자, communication is not technology alone 이런 표현이 있지, 그지? 오케이? 자, 거기서 alone이라고 해서 alone은 여러분들이 뭐 이건 뒤에 쓰였을 뿐이지 이건 only의 개념이 있는 거지, 그지? 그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그 통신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아, 기술만이 아니다. 즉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다 이런 말이에요. 이해하겠니? 오케이? 어?
네.
음. 자, 그런 느낌 보면 되겠고. 자, 사 번 봅시다. 아, measures 이게 나왔네. 음.
음.
자, 그 measures 한번 보면 우리가 들어가 있는 좀 보자. The long-standing dispute 하니까 자, 오랫동안 계속되는 그 어, 논쟁이 있겠죠. 자, over the screen quota system. 자, over이라고 하는 것은 연다 어떤 거 over 이런 느낌 있지, 그지? 봐봐. 봐봐. over 하면 요거 이런 느낌이 있지, 그지? 그래서 이때 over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지금 over이 사실은 뭐냐면 어떠한 것을 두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사실은 우리나라 말에 그 느낌에 해당해요. 이해하겠니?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야. 그 screen quota system을 두고 일어나는 그 어떤 그 논쟁이 되겠지.
음, 네.
이해하겠니? 느낌 알겠어? 오케이. 뭐 they talked 뭐 over a, over a cup of coffee 이런 말이 있으면 걔들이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거든. 근데 over a cup of coffee 이렇게 나오면 뭐가 될까? 일단 커피에 뭐 커피 한 잔에 대해서 이런 말이 아니에요. 커피 한 잔을 두고 이렇게 얘기했다. 즉 커피 한 잔을 이렇게 마시면서 얘기했다 이런 느낌이 되는 거야. 그렇죠? 오케이? 음.
음,
자, 그 어, 논쟁은 자, took a decisive turn. 어떤 결정적인 전환을 하게 되었다 이 말이죠. 오케이? 음. Uh, with the government formally announcing measures to cut the quota from one hundred forty-six days to seventy-three days uh, that are required to screen domestic movies. 자, 거기 한번 봐. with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무슨 의미야? have의 의미가 있다고 그랬지, 그지? 그래, 안 그래? have의 의미야. 어, 어, 이 정부가 formally, 어, formally, 뭐 officially, 뭐, 뭐야, 어, 이거 공식적으로 이런 말이지. 어? 그 정부가 공식적으로 measures를 어떻게? 어? 발표하는 것과 함께 이런 말이지.
음,
그래, 안 그래? 발표하는 것과 함께, 어? 발표하면서 결정적인 전환을 하게 되었다. 그지? 이해하겠니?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measures가 뭐냐? 그 뒤에 보니까 to cut the quota. 그 쿼터를 갖다가, 즉 할당량을 갖다가 어떻게? 어? 이렇게 삭감하는 그 measures를 어, 발표하면서 이런 말이지.
그래, 안 그래?
네.
오케이? 그럼 이때 measures는 무슨 뜻이 될까? 바로 조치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해하겠니? 음.
네.
근데 measure를 어, 요거 하나 생각해봐. measure. 어, 얘는 measure이 명사로 쓰이면 이게 당연히 무슨 뜻이 있어? 치수, 아, 측정이라는 의미지. 측정. 그지? 왜냐면 이게 동사라면 측정하다 이 말이잖아, 이걸. 이게 동사로 하면 어, 만약에 measure 다음에 어, 이것도 하나의 그 표현으로 알면 좋은데 measure 다음에 이렇게 something이 오잖아? 그러면 어떠한 것을 갖다가 뭐야? 측정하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선생님, 해석은 항상 노란색으로 하는데. 자, 이것도 항상 형태적으로 어떠한 것을 측정하다 이 말이에요. measure the room 하면 방을 측정하다 이런 말이죠. 이해하겠니? 근데 그게 아니고 이 measure 다음에 measure 다음에 여기 어떤 수치가 나오면 어떻냐? 수치. 그러니까 숫자가 나오게 되면 그때는 어 이때의 그 measure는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자동사 아, 자동사가 돼가지고 이게 뭐야? 어, 측정해본 그 치수가 바로 요렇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하겠니? 어? 그러니까 이때는 느낌이 뭐가 되냐면 측정해본 그, 그 뭐야? 이게 치수가 어? 어떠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야.
음.
이해하겠지?
네.
오케이. 자, 이왕이면 같이 알아두고. 자, 그 다음에 이게 당연히 측정에 관련된 말이 있으니까 이건 측정이라는 의미가 있는 거고, 첫째가. 그지? 그 다음 뭐야? 바로 측정한 뭐야? 측정한 수치. 측정 수치가 되는 거야. 즉, 이걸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아, 쉽게 하는 게 한자로 얘기하면 치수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지? 이해하겠어? 자, 또 무슨 뜻이 있을까? 또 measure는 측정 뭐야? 단위가 있어요. 측정 단위. 이해하겠니? 오케이. 보통은 이렇게 단위라고 하지만 됐어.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여러분들 또 무슨 뜻이냐? 뭐 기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게 아니고 측정 기준도 될 수 있어요. 어떤 측정 기준. 어? 이걸 어렵게 얘기하면 뭐가 되는 거야? 척도가 되는 거죠. 척도. 어떤 거의 척도다. 어? 근데 그걸 측정하는 기준이라 이 말이야. 다 뭐야? 측정하고 관련돼서 이 뜻이 있죠.
네.
쉽게 외울 수 있겠지, 그지? 아, 측정이라는 뜻 말고 아, 측정해본 그 결과의 어떤 수치, 즉 치수라는 의미도 있고, 그지? 또 하나 뭐야? 아, 측정 단위, 그러니까 단위라고 얘기하는데 그때의 단위라고 하는 것은 측정 단위를 얘기하는 거고, 어? 그 다음에 뭐야? 보통 기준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정확히 얘기하면 뭐야? 측정하는 기준, 즉 척도가 되는 것이다. 알겠니? 근데 요거 말고 하나 더 알 것이 얘는 어떤 분량의 의미가 있어요. 오케이? 알겠지? 응, 그거예요. 자, 거기 보면 일 번은 어떤 의미가 될까?
응? 자, 그 모니터는 보여줬어. 뭘 보여줬어? 내 심장 박동, 심장 박동의 뭐? 어, 측정 그 수치를 어, 보여줬다 이 말이지.
네.
어, 느낌 팍 오잖아, 그지? 그 다음 이 번은 우리가 좀 잘 눈여겨보세요. 이 번 같은 경우. I asked him to give me a ten pound measure of grass seed. 이때는 십 파운드 분량의 이런 말이에요. 알겠니? 근데 이것도 측정의 느낌으로 해서의 분량이야. 그거하고 관련돼서. 느낌 알겠지?
네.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삼 번은 뭐야? 그 분이라고 하는 것은 뭐야? 시간의 단위다 이렇게 하잖아. 시간의 측정 단위예요. 됐니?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사 번은 뭐야? 아, 우리 주 입법부는, 아, 우리 주 그 입법부는 뭐야? 어, 또 measure를 통과시켰다. 그지? 오케이? 너 어떠한 measure야? 그, 아, property taxes 하니까 재산세지. 오케이? 재산세를 증가시키는 measure를 통과시켰다. 뭐야? 이게 바로 조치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
네.
이해하겠니? 음. 그 다음 오 번은 record sales uh, is a kind of measure of singers, uh, singers popularity. 바로 뭐야? Singers popularity? 가수의 인기지.
네.
어? 가수 인기의 뭐야? 일종의 measure다. 그 레코드 판매가.
음.
이해하겠니? 척도죠. 그 인기의 척도란 말이야. 어?
음.
어느 정도 레코드가 팔렸느냐라고 하는 것이. 알겠지?
네.
음. 자, 오 번. 어, 오 번 보면 extinguish하고 distinguish. 무슨 뜻이야? extinguish는 끄다. 그지? 어? distinguish는 뭐야? 아까도 했지? 구별하다. 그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서 무슨 얘기니? 자, 온라인 지도의 그 이미지는, 어? 자, so 어쩌고 that에서 지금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지. 오케이. 어, 아주 뭐야? 어? 아주 자세해서 이런 말이지. 어? 아주 세부적이어서, 어, 당신은 뭐야? 어, 다음과 같은 것을 꿀 수 있다. 아니면 다음과 같은 것을 구별할 수 있다. 응? 자, 뭐를? 뒤에 있는 거 보자. 그 이웃 잔디가 최근에 어, 이렇게 깎였는지 이 말이지. 우리가 mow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잔디를 이렇게 깎다, 베다 이런 말이죠. 알겠니? 그러니까 최근에 그 잔디가 이렇게 깎여졌는지, 오케이? 어, 또는 어, 어떤 그 누구의 차가 어, 그 건물 앞에 이렇게 주차되어 있는지를 꿀 수 있다, 구별할 수 있다.
구별할 수 있다 이 말이 돼야 되겠지요. 그래서 뭐가 돼야 돼? distinguish가 돼야 되죠. 자, B는 confirm하고 conform하고. confirm은 confirm은 뭐야? 확인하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conform은 뭐야? form이니까 순응하다, 순응시키다 이 말이 되겠지. 아까 선생님 뭐야? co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무슨 뜻이 있어? together 이 개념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함께 그 형태를 이루는 거야. 함께, 오케이? 같이 그런 형태를 이루는 거야. 그러니까 순응하다, 순응시키다 이 말이 되지. 됐어요? 오케이. 어, 자, confirm은 쉽잖아. 그지? 확인하다. firm 하는 거 뭐야? firm. 어떤 확고한 이런 의미가 있잖아. 그지? 그래, 안 그래? 오케이? 음, 그래서 confirm 하면 확인하다 이 말이지. 그럼 내용이 어떻게 되니? 자, 이러한 기술은 인기가 있다. 그지? 오케이? 예를 들면, 아, 이 기술은 인기가 있어요. 오케이? 자, 뭐 때문에 인기가 있는 거야? 어? confirm 하면 어떻게 돼? confirm 하면 확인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지.
네.
오케이? 근데 conforming 하면 뭐야? 어? 순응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지. 오케이? 그럼 어떤 게 되냐?
네.
뒤에 있는 거 보자. 그러니까 beachfront hotel. 그러니까 광고 속에 있는 그 beachfront 호텔이 정말 그 beach에 있는지, 정말 그 해변에 있는지를 뭐? 확인해 볼 수 있어서 이 말이 돼야 되겠지.
네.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뭐야? confirming 앞에 있는 걸 답으로 해야 되겠지. 오케이. 자, C는 place는 위치시키다 이런 말이지. 무엇을 위치시키다. replace는 어, 대체하다 이 말이죠.
대체.
오케이. re라고 하는 것은 back의 의미도 있지만 again의 의미도 있잖아. 그지? 어, 어떤 거 대신에 다시 어떤 걸 딱 놓은 거지. 오케이? 자, 거기 보면은 뭐 뒤에 있는 것만 보자. 자, 아, 아니 그냥 쭉 볼까? 사람들은 이 온라인 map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지? 어? 자, 뭐 하는데 사용할 수 있어요? 그 어, 가까이에 있는 자전거 가게나 어, 또는 그 컴퓨터 그 소매점이 되겠지. 오케이? 그 컴퓨터 소매점을 이렇게 찾는데 어, 이 온라인 map을 어, 사용할 수가 있다. 오케이? 어, 그래서 자, one day. 자, 자, 언젠가 이런 말이지, 그지? 이야기니? 어, one day. 우리가 one day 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 우리 성문에 보면 잘못되어 있죠. One day 하면 과거의 어느 날, 어, someday 하면 미래의 어느 날 이렇게 놨지. 어?
네.
웃기는 얘기다. someday가 미래의 어느 날에 쓰이는 건 맞거든. 그건 과거의 어느 날로 안 쓰여요. someday는. 하지만 one day는 다 쓰입니다. 오케이?
네.
됐지? 응. 자, 어느 날, 그러니까 어느 날 그것은 아, 바로 뭐야? 어, 그 local yellow pages 하니까 뭐야? 동네 yellow page를 갖다가 뭐? 대체할 것이다 이 말이 돼야 되겠지.
네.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yellow pages 이게 뭐냐? Yellow pages.
이거 여러분들 안, 안 하면 모르겠다. 옛날에는 전화번호가 딱 있으면 우리나라는 두 권으로 나왔죠. 어? 하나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게 나와 있고, 그지? 오케이. 그 안에 보면 페이지들이 전부 다 그 표지뿐만 아니라 커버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페이지들도 다 노란색이었어요. 그걸 보면 뭐야? 다 상호별로 전화번호가 나와 있다고. 이해하겠니? 그러니까 그 yellow pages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와 같이 어? 어떤 직업별로 되어 있는 전화번호부 있지? 그거 갖다가 yellow pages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해하겠니? 그거에 반대되는 게 뭐야? White pages라고 하는 표현이지. White pages는 뭐예요? 그럼 white pages 하면 여러분들 우리나라 그거 있잖아. 우리나라는 커버가 뭐 이렇게 청색이고 안에는 이렇게 노란색이 아니라 그냥 흰색 종이. 오케이? 흰색 페이지로 되어 있는 거 있지. 그거 보면 어떻게 됐어요? 기역, 니은, 디귿 해가지고 사람 인명, 전화번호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그지? 그게 바로 white pages예요. Understand? 오케이. 그러니까 자, 여기서는 당연히 어쨌든 replace를 답으로 해야 된다. 됐지? 오케이. 자.